지금 반도체 전쟁에서 AI의 심장이라 불리는 이 기술, 어느 기업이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 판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움직인 기업이 있죠. 미국 마이크론이 HBM4 샘플을 주요 고객사에 공급했습니다. 무려 36GB 용량의 12단 스택 구조, 속도는 초당 2TB, 전력 효율도 무려 20%나 개선됐습니다. 이 기술 왜 중요할까요? HBM4는 인공지능 연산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고성능 메모리예요. 말하자면 AI 칩의 두뇌이자 심장이죠. AI가 발전할수록 이 메모리 없이는 못 움직입니다. 흥미로운 건 마이크론이 두 번째라는 점. 첫 번째는 바로 SK하이닉스였습니다. 이미 3월에 HBM4를 고객사에 공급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세계 1위 메모리 기업 삼성전자는 왜 조용할까요? HBM3도 아직 인증 통과를 못했단 말이 있어요. 하지만 하반기에 반격을 준비 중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HBM4는 2025년부터 AI 반도체에 본격 탑재될 예정이에요. 이 기술을 선점하면 AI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의 샘플 전쟁이 바로 미래 주도권을 건 예열전입니다. SK하이닉스 대 마이크론, 그리고 조용한 삼성. 과연 누가 승자가 될까요? 여러분의 예상은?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